자, 이번에는 너기출 수열의 칠 다시 십구 번입니다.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는데 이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구간 영, 일에서 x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을 때는 영이고 일일 때는 일이래요. 아, 여기가 영이 아니에요. 삼이고 여기가 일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무슨 소리냐면 이런 느낌인 거죠. 영에서 일까지는 삼이래요. 그리고 일일 때는 갑자기 일로 뚝 떨어지는 거예요. 이런 그래프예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의 x 플러스 일은 에프엑스를 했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설명이죠. 뭐예요? 일 지나서 같은 값이에요. 일 지나서 같은 값입니다. 음. 그 얘기는 지금 여기 그려놓은 요 그래프가 그대로 일마다 반복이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일 때 일, 삼일 때 일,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예요. 사일 때 일. 아, 그러니까 결국 무슨 얘기, 아, 그 다음에 음수도 마찬가지예요. 요렇게 일, 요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무슨 얘기냐면 에프엑스일 때 x가 정수일 때는 x가 정수일 때는 일이 되는 거고 x가 정수가 아닐 때는 삼이 되는 거예요. 정리하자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시그마 k는 일부터 이십까지 삼분의 k 곱하기 f 루트 k 이렇게 얘기했죠. 아, 지금 방금 전에 얘기했다시피 요 자리에 들어오는 게 정수냐 아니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럼 x 대신에 누가 들어왔어요? 루트 k가 들어왔죠. 루트 k가 자, 정수가 되는 경우가 언제입니까? 바로 k가 제곱수인 경우예요.
누구누구 있어요? 일의 제곱, 아이고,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사의 제곱까지 있겠죠. 왜냐하면 이십까지니까. 그러면 그때는 언제예요? 그때는 다 일이 되는 거예요. 아, 일의 제곱은 일이에요. 사, 구, 십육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얘는 두 개로 찢어서 생각해야 되는 거야. 삼분의 일, 사, 구, 십육일 때는 일 곱하기 일, 사 곱하기 일, 구 곱하기 정수일 때니까 일. 요 자리가 다 일이에요. 요 자리가 십육 곱하기 일 이렇게 되는 거고, 그 외의 수는 삼분의 그 외에는 전부 다 삼이 되는 거죠. 그럼 k가 어떤 거예요? 요걸 제외하고 일, 사, 구, 십육을 제외하고 이 곱하기 삼, 삼 곱하기 삼, 사는 안 되죠. 오 곱하기 삼 해서 이십 곱하기 삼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다 더하면 돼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 이거 일일이 다 계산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볼게요. 삼분의 음, 얘를 기준으로 보는 거예요. 이게 그냥 다 있다고 쳐요. 다 있다고 쳐요. 그러면 지금 전부 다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이니까 삼으로 묶어요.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이십. 근데 거기서 빼는 거예요. 원래 일, 사, 구, 십육은 곱하기 삼이 된 게 아니라 지금 곱하기 일이 됐죠. 그러면은 원래는 한 배만 돼야 되는데 세 배가 된 거니까 두 배가 더 많이 늘어난 거죠. 그래서 이 곱하기 일 더하기 사 더하기 구 더하기 십육은 두 배만큼은 제외해야 되겠죠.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래서 먼저 요렇게를 따지면 그냥 일부터 이십, 약분되니까 얘하고 얘하고는 약분되니까 이분의 n, n 플러스 일 이렇게 하면 되고요. 마이너스 삼분의 이 곱하기 요렇게 하면은 십, 요렇게 하면 이십이니까 삼십. 그래서 이백십 마이너스 이십. 답은 얼마가 돼요? 백구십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를 푸는데 제일 중요한 건 요거 에프엑스에 대해서 정수일 땐 일이고 정수가 아닐 때는 삼이 된다. 요거를 갖다가 밝혀내는 거. 요게 제일 별로 어렵지 않아요. 예, 이 정도는요. 팔 다시 구 번이에요.
자연수 n에 대해서 에이엔이라고 하는 것이 x축 위의 점이래요. 음, x축 위의 점일 때 에이엔 플러스 일을 다음 규칙에 따라 정한다. 자, 그림을 좀 볼게요. 어떻게 하라고 했느냐? 분수함수가 하나 등장하고 있어요. y는 x분의 일입니다. 그리고 보니까 y는 x도 등장하고 있어요. Y는, 아이고, 왜 또 일이라고 써? Y는 x하고 y는 x분의 <laughs> 일하고 교점은 일, 일입니다. 자, 에이원의 좌표는 이, 영이다. 여기가 에이원 이, 영. 자, 얘를 지나면서 어, 예, 자, 일단 이건 에이원이에요. 에이엔을 지나면서 y축의 평행한 직선이 그 분수함수하고 만나는 <laughs> 점을 피엔이라고 한다. 아이고. 이렇게 되면 피원이에요. 얘를 y는 x에다 대칭 이동하면 큐엔이 된다. 그럼 얘는 큐원이 되겠죠. 그리고 이 녀석을 다시 내려요. 그러면 알원이 된대요. 음, 그리고 이 알엔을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을 하면 그럼 뭐가 된다? 에이투가 된다. 자, 이런 식으로 되겠다는 얘기예요. 오, 이때 그러면 이걸 일반화시키는 거야. 여기서부터 출발해 볼게요. 자, 에이엔 일반화시키는 거야. 에이엔의 x좌표를 엑스엔이라고 한다. 그쵸? 올라가겠죠? 그러면 여기가 뭐가 돼요? 피엔이 되겠죠. 그럼 피엔은 엑스엔, 엑스엔분의 일이 될 거고요. 대칭시키니까 엑스엔분의 일, 엑스엔이 되겠죠. y는 x 대칭 엑스와이 자리 바꾼다. 그쵸? 얘를 아이쿠, 잠시만요. 이거 다시 쓸게요. 피엔을 먼저 대칭부터 시켜야죠.
여기가 큐엔이죠. 그렇죠. 그게 엑스엔분의 일, 엑스엔이 되겠죠. 그 큐엔을 다시 내렸죠. 그럼 그게 누가 돼요? 알엔이 되겠죠. 알엔은 엑스엔분의 일, 엑스엔 플러스 아 엑스엔이 되고요. 아이고, 엑스엔분의 일, 영이 되고요. 거기서 일만큼 평행이동했죠. 음, 거기서 일만큼 평행이동하면 그러면 이제 a의 n 플러스 일이 돼요. 그러면은 x의 n, x의 n 분의 일에다가 일만큼 더 온 거죠. 근데 그게 뭐예요? x의 n 플러스 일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 그렇잖아요. a의 n 플러스 일이니까 x좌표가 x의 n 플러스 일이겠죠. 근데 그 녀석은 뭐예요? 그 직전 거 엑스엔분의 일에서 한 칸 오른쪽으로 왔으니까 이렇게 되는구나. 그러므로 정리하자면 xn 플러스 일은 엑스엔분의 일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였습니다. 음, 엑스오는 얼마냐 그랬어요. 엑스원은 주어졌죠. 엑스원은 이였어요. 그럼 이거는 그냥 더듬으면 돼요. 엑스삼은 이분의 일 더하기 일, 이분의 삼이 됐죠. 엑스사는 그러면 이분의 삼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이 더하기 일이 되겠죠. 그러면 삼분의 오가 되겠네요. X, 아이고, 잠시만요. 이거 번호를 왜 삼 번이라고 썼어? 여기 번호를 다시 엑스원이 이였죠? 그러니까 엑스투죠. 음. 그리고 엑스투를 통해서 엑스쓰리를 구했죠? 그리고 엑스포죠. 엑스포면 그 직전의 역수 삼분의 오니까 오분의 삼 플러스 일이죠. 오분의 팔. 자, 우리가 찾고자 하는 엑스파이브는 팔분의 오 더하기 일이죠. 그럼 팔분의 십삼 되겠습니다. 정답은 팔분의 십삼이고요. P 플러스 Q니까 이십일이 되겠네요. 끝. 팔 다시 구 번이었습니다. 자, 이제 구 다시 육 번 한번 보겠습니다. 음, 네, 구 다시 육 번. 좌표 평면 위에 다음 단계와 같은 순서로 점을 찍는다.
자, 이렇게 지금 좌표 평면이 있는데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요 모는 종이 그대로 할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자, 맨 처음에 영 콤마 일에다 점을 찍고요. 단계 이는 영 콤마 삼, 일 콤마 삼, 이 콤마 삼. 그 다음에 영 콤마 오. 그렇죠. 이렇게. 둘, 셋, 넷. 아, 이렇게. 무슨 소리예요? 지금 보니까 단계 K에서 영 콤마 이 케이 마이너스 일부터 일 콤마 이 케이 마이너스 일 해서 이 케이 마이너스 이, 이 케이 마이너스 일까지 영부터 이 케이 마이너스 이까지니까 찍는 점의 개수는 이 케이 마이너스 일 개의 점이 되겠죠. 아, 쉽게 얘기해서 일일 때 한 개, 삼에서 세 개, 오에서 다섯 개, 칠에서 영부터 시작해서 일곱 개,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구에서 아홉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런 식으로 찍겠다는 얘기예요. 아, 그렇구나. 이와 같은 과정으로 단계 일부터 시작하여 점을 찍어 나갈 때 백 번째로 찍히는 점의 좌표를 물었습니다. 어, 일종의 군수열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일은 첫 번째 홀수죠. 삼은 두 번째 홀수죠. 오는 세 번째 홀수예요. 예, 그래서 일 군, 이 군, 삼 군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 개수가 어떻게 돼요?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 더하기 이런 식으로 나가요. 그래서 이 케이 마이너스 일 개예요. 이게 일 군이고요. 여기가 이 군이고요. 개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는 K군의 개수죠. 그게 일단은 백보다 작아지는 거를 찾는 거예요. 백 직전까지. 이분의 등차 수열의 합이죠. 초항하고 끝항은 이 케이예요. 항의 개수는 K예요. K 곱하기 초항 플러스 끝항 하니까 이 케이. 우후 우후 여.
K제곱인데요? 어? 그럼 딱 백이 되네? 작아지고 자시고 할 것도 없어요. 딱 백 번째 점이 되는 거예요. 딱 백 번째 점. 오, 딱 맞아 떨어져요. 딱 맞아 떨어져. 이걸 지금 작거나 같다 뭐 생각을 해봤는데 딱 백이 되는 게 있어요. 언제? K가 십일 때. 딱 떨어지는 거니까 제일 마지막 점이죠. 십군이에요. 십군. 즉 열 번째 홀수. 열 번째 홀수면 얼마예요? 십구가 열 번째 홀수죠. 그러니까 일로 쭉 올라가서 y좌표가 얼마가 된다는 얘기예요? y좌표가 십구가 된다는 이야기예요. y좌표가, 자, 여기를 그래프로 이렇게 쭉 가져가요. 여기서부터 찍기 시작해요. 여기서부터 몇 개? 열아홉 개를 찍는 거니까, 자, 보세요. 자, 여기 구부터 구, y좌표가 구일 때는 어떻게 돼요? 영 콤마 구에서부터 마지막 점은 팔 콤마 구였죠? 아, 그러니까 마지막 점은 얼마가 되겠다? 영부터 시작했으니까 십팔이 되겠죠. 그래서 요 점의 좌표는 십팔 콤마 십구가 되겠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어, 이 문제에서는 점의 좌표를 p, q라고 할 때 p 플러스 q의 값이죠. 삼십칠이 되는 겁니다. 오호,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다. 구 다시 칠 번 해볼까요? 수열 에이엔이 있는데 삼 더하기 마이너스 일의 n승이에요. 어? 이런 게 붙으면요, 마이너스 일과 플러스 일이 교대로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이하고 사가 교대로 일어나는 거예요. n이 홀수일 때는 이가 되는 거고 n이 짝수일 때는 사가 되는 겁니다. 아, 에이엔은 이하고 사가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음. 자, 그랬을 때 피엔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했느냐? 에이엔 코사인 삼분의 이엔 파이 에이엔 사인 삼분의 이엔 파이. 아, 이거 뭐예요? 원 위에 점의 좌표죠. 반지름이 얼마예요? 여기가 반지름이죠. 얘가 반지름이 되는 거고 중심각의 크기가 삼분의 이엔 파이가 된다는 얘기죠. 그럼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원을 두 개 그려야 돼요. 이일 때하고 사일 때하고.
음, 이일 때하고 사일 때하고 그림을 이렇게 그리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삼분의 이 엔 파이죠. 음, 삼분의 이 파이면은요. 여러분 잘 봐요. 삼분의 이 파이라고 하는 것이 백이십 도를 의미합니다. 그쵸? 삼분의 파이가 육십 도니까 삼분의 이 엔 파이. 그러면 삼분의 이 파이면은 백이십 도고 삼분의 이 엔 파이가 되는 거면 결국 이 백이십 도에 대해서 이렇게 n배가 되는 거예요. 음, 시작해 볼게요. 항상 시초선은 여기죠. 자, 그럼 우리가 요거를 백이십 도로 갈라보는 거예요. 어떻게? 여기 하고요. 그쵸? 요렇게 해요. 그러면은 지금 딱 백이십 도로 갈라졌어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 피 원은 어디가 돼야 되느냐? 피 원. n에다가 일을 집어 하나만 해보면 돼요. 피 원은 에이 원 코사인 삼분의 이 파이 에이 원 사인 삼분의 이 파이가 되잖아요. 삼분의 이 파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는 거고 에이 원은 홀수니까 이가 되죠. 아, 여기가 피 원인 거예요. 그럼 피 투는 어디가 있어요? 거기서 또 백이십 도를 넘어간 거니까 여기에 피 투가 있죠. 대신에 반지름이 이제 사로 바뀌는 거죠. 두 번째니까. 그 다음 또 백이십 도 가면서 여기가 피 쓰리가 되는 거고, 거기서 백이십 도 가면서 짝수가 되니까 여기에 가서 피 포가 되는 거고, 백이십 도 가면서 홀수가 되니까 여기가 피 파이브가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 오면서 피 육이 되는 거고, 일로 오면서 요 자리에 피 칠이 되는 거고, 아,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요 자리에 가서 피 팔이 되는 거고, 즉 여섯 개 단위로 반복되는 거예요. 음, 여기에 피 구가 가서 붙고 하나씩만 더 쓸게요. 여기가 피 십이 되고요. 여기가 피 십일이 되고요. 여기가 피 십이가 되고요. 그러니까 육의 배수는 몇, 몇 어디에 와 있어요? 사 콤마 영에 와 있는 거예요. 어. 이랬을 때 피 이천구는 몇 콤마 몇이냐? 그럼 이천구를 지금 이게 육 단위로 반복되니까 이천구를 육으로 나누어요. 그랬을 때 나머지를 살피면 되죠. 삼, 육, 열여덟, 삼, 육, 열여덟, 사, 육에 이십사. 나머지가 얼마예요? 오잖아요. 그럼 누굴 따라가요? 오 번 따라가야죠. 오 번. 오 번, 오 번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에요, 여기. 아, 여기구나. 그래서 답은 피 오가 되는 겁니다. 자, 문제에서 물어보지는 않았지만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쓰면 돼요? 반지름이 이가 되니까 이 곱하기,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면 얼마가 돼요? 음, 백이십 도가 두 개니까 이백사십 도가 되는 거죠. 코사인 이백사십 도, 컴마 이 사인 이백사십 도. 이백사십 도라는 건 어떤 거예요? 백팔십 도 플러스 육십 도가 되겠죠. 그럼 코사인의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육십 도가 될 거고요. 사인도 역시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사인 육십 도가 돼요. 그러면 코사인은, 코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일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될 거고요. 얘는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얘는요, 마이, 앞에 이가 곱해졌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음, 구 다시 십 번 해보겠습니다. 순서쌍 엑스엔, 와이엔을 다음 규칙에 따라 정해볼 거예요. 첫 번째 순서쌍은요, 일, 일이에요. 만일 n이 홀수이면 x의 n 플러스 일, y의 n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그 다음번 점은 n이 홀수일 때예요. x좌표는 그대로 두고 y좌표는 아이고, 와이엔에서 삼을 뺀 다음에 제곱을 하고, 만약에 n이 짝수가 되면 반대로 x좌표에서 삼을 뺀 다음에 제곱을 하고 y좌표는 그대로 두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음, 그렇다면 x 이천십오, y 이천십오라는 순서쌍에서 요 x좌표고 요 y좌표 두 개를 더해봐라. 이렇게 됐어요. 오, 이거는 분명히 규칙성이 있다는 얘기죠. 설마 이천십오 번까지 다 하는 건 아닐 테니까. 자, 맨, 맨 먼저 일, 일이에요.
자, 그럼 엑스 투를 구할게요. 그런데 보세요. 항상 n이 홀수다 짝수다 할 때 그 다음번이 기준이 아니에요. 여기는 n 플러스 일이죠. 직전 거가 기준이에요. 얘가 지금, 아이고, 우리 요거를 다시 쓸게요. 여기다 이렇게 쓸게요. 엑스 원, 와이 원이 일, 일이고요. 엑스 투, 와이 투는 그럼 직전이 지금 홀수죠. 홀수니까 x좌표는 그대로고요. 일에서 마이너스 삼을 해서 제곱을 하면 사가 되겠죠. 엑스 쓰리, 와이 쓰리는 직전 점이 지금 짝수가 되니까 y좌표는 그대로고요. 일에서 삼을 뺀 다음에 제곱하니까 사, 사가 되겠죠. 엑스 포, 와이 포는요. 직전이 홀수가 됐죠. 그러니까 얘는 그대로 두고요. 사에서 삼 빼서 일의 제곱이니까 일이 되겠죠. 엑스 파이브, 와이 파이브는요. 직전이 짝수가 됐죠. 얘는 그대로 두고, 자, 요 녀석 있죠. 요 녀석에서 일, 아, 삼 빼가지고 제곱하는 거니까 일이 되는 겁니다. 음, 요렇게 됐어요. 그 다음 엑스 식스, 그럼 와이 식스는 똑같죠. 그러면 그 다음은 일, 사가 되겠죠. 아, 무슨 소리예요? 일 번에서 나왔던 게 똑같이 오 번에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몇 개 단위로 똑같은 게 반복이 된다는 걸 알 수 있느냐? 네 개 단위로 똑같은 게 반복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천십오를 사로 나눈 거야. 사, 오, 이십, 사, 삼, 십이하고 몇 개 남아요? 세 개가 남잖아요. 세 개가 남으니까 바로 요 녀석이죠. 삼 번하고 똑같아야죠. 사, 사가 되겠네. 따라서 정답은 얼마가 되겠다? 팔이 되겠다.